안녕하세요. 오늘도 궁금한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오늘 궁금한 건요, 제가 아는 주변의 지인분 중에 한 분이 사무실에 계단이 없대요. 계단이 없대요.
계단이 없대요.
아니, 사무실에 제가 아는 주변 지인분 중에 한 분이 사무실에 엘리베이터가 없대요. 그래서 매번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다리가 너무 두꺼워지지 않느냐, 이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리가 두꺼워진다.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건 잘못된 얘기고요. 자기 체중으로 걸어 올라간다고 해서 다리가 두꺼워질 일이 크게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허벅지라는 거는 자기 몸무게에 비례해서 발달하기 때문에 마른 사람이라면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허벅지가 이렇게 두꺼워질 일이 없다는 거죠.
네.
일단 몸무게가 낮기 때문에. 근데 계단 오르기 자체만큼 전 좋은 운동이 없다고 봐요. 허벅지 근육 강화에도 도움이 되고 칼로리 소모도 그만한 게 없다 보거든요. 근데 단점 하나는 올라가는 건 참 좋은데 내려올 때는 가급적 무릎에 부담이 덜 되게 뭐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 타고 이용하시는 게 옳다고 보고요.
음.
그래서 결국은 계단 오르기는 추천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음, 계단 오르기는 하체 굵기와는 크게 상관이 없다.
상관없다.